안녕하세요. 치킨 월드컵. 프링클. 요즘 프링클 그다지 안 좋아지긴 안 좋아하긴 해요. 이건 황금 올리브. 칙칙 치킨? 커리킨? 둘 다 안 먹어봤는데. 그래도 커리 치킨은 아예 맛이 예상이 안 가가지고. 이거는 그냥 걸으라고 넣어놓은 거죠? 신호등 치킨. 이거 한때 유튜버들의 좋은 컨텐츠였잖아요, 이거. 파파이스 치킨 노랑통닭. 아, 노랑통닭이 맛있긴 한데 제 마음은 파파이스 치킨에 가있긴 해요. 미국에서 치킨은 먹고 싶은데 한국 치킨은 굉장히 비쌌고 또 사이즈가 굉장히 작았거든요. 하지만 파파이스 치킨 닭다리가 굉장히 두툼했어요. 이거 하나와 저의 하루의 피로함을 풀어줄 맥주 한 캔, 제가 미국에서 밤을 같이 보낼 수 있게 해주었던 파파이스 치킨이 좀 더 끌리네요. <laughs> 굽네치킨 볼케이노, 교촌치킨 허니콤보. 아, 근데 저는 볼케이노. 이게 허니콤보가 레드콤보였으면은 제가 진짜 진짜 고민 되게 많이 했을 것 같거든요. 참고로 저는 매콤한 걸 좋아해요. 저는 볼케이노. 굽네가 맛있어요. 그리고 치바고, 오빠다 크리스피 베이크 둘 다 안 먹어봤는데 그림상 <laughs> 치바고의 평, 치바고의 후기가 둘 다 올라왔는데 치바고 먹어봤는데 그냥 그래요. 치바고 맛있어요가 같이 올라왔어. <laughs> 아, 이게 굽네 느낌이에요? 두 번째 거? 저는 근데 굽네 치킨 좋아해요. 교촌이랑 굽네 치킨. 이리로 간다. 가마로 강정 굽네 치킨 오리지널. 얘는 제가 초등학생 때 집에서 먹는 치킨이 딱 하나가 있었어요. 굽네 치킨 순살. 집에 쿠폰이 굽네 치킨밖에 없었거든요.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강정은 멕시칸 닭강정이 제일 맛있어요. 치킨매니아 새우치킨, 피자나라 치킨공주의 치킨공주. <laughs> 치킨 공주 뭐야? 와, 근데 진짜 어렸을 때 진짜 많이 먹었는데 피자나라 치킨 공주. 이게 뭐지? 이게 피자랑 치킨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이건 약간 감성이다, 감성 이건. <laughs> 왜 네네 치킨은 그냥 네네 치킨이야? <laughs> 왜 나 다른 거는 메뉴 적어주고 왜 네네 치킨만 그냥 네네 치킨. <laughs> 네네 치킨은 잘 모르나 보네. 네네 치킨 제가 그것 좀 많이 먹었었는데 스노 스노우 스노우 치즈인가 그거랑 핫쇼킹? 맞아, 스노윙. 스노윙이랑 핫쇼킹 그거 반반으로 그렇게 많이 먹었었어요. 하지만 저는 레드콤보. 깐부치킨 옛날 통닭. 옛날 통닭도 맛있는데. 아버지 월급날 들고 오시던 검정봉투 안에서 나오는 옛날 통닭? 음, 옛날 통닭으로 간다. 와, 비에이치씨 대결이네. 맵스터 대 마초킹. 오케이, 마초킹. 이건 마초킹 인정. 케이에프씨 치킨 대 또래오래 반반치킨. 음. 근데 케이에프씨 치킨도 되게 맛있는데. 또래오래 순살이 숨겨진 맛집이에요? <laughs> 아, 또래오래를 안 먹어봐가지고 아는 입맛으로 갈게요.
안녕하세요.
용가리 치킨이 왜 있는 거야? 슈프림 양념치킨. 처갓집은 슈프림 양념이죠. 어, 뭐야, 십육 강이네. 쉑쉑 치킨 잘 가고. 파파이스 대 고추바사삭. 하... 이렇게 감성 빼고 <laughs> 감성 빼고 갈게요. 음, 상대가 고추바사삭이네. 어쩔 수가 없다. 옛날 통닭 대 보다 크리스피 베이크. 한번 올라오고. 옛날 통닭. 굽네치킨 갈비천왕 대 처갓집 슈프림 양념치킨. 음, 볼케이노 있으면 돼. 볼케이노랑 그 고추바사삭만 있으면 돼요. 굽네치킨 오리지널이랑 비에이치씨 뿌링클. 이거는 굽네치킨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링클 가루가 너무 많아요. 책상 닦기 귀찮아요. 교촌, 교촌치킨 레드콤보 대 황금올리브 치킨. 음, 이거는 레드콤보지. 예, 황금올리브 괜찮은데 너무 비싸요.
교촌이 가격 먼저 올랐어요? 아, 근데 레드콤보가 근데 진짜 맛있어요. 제가 한창 프로지향을 하던 시절, 지금 이 제가 앉아있는 이 자리에서 에이펙스를 볼 때가 있었어요. 오버워치 대회를 보면서 그때 먹던 치킨이 레드콤보거든요. 그때 그 저 고등학생의 제가 레드콤보를 그렇게 좋아했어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레드콤보. 굽네치킨 고추바사삭 대 옛날 통닭. 고추바사삭. 처가, 아, 이거 좀 어렵다. 처갓집 슈프림 냠냠치킨 대 굽네치킨 볼케이노. 슈프림, 아, 슈프림이 진짜 맛있긴 맛있거든요. 근데 너무 빨리 물려요. 근데 이게 진짜 첫 입으로 치면은 슈프림 양념치킨이 제일 맛있고, 이게, 이게 몇 번 먹다 보잖아요? 아, 이게 안 들어가요, 잘. 아니야, 볼케이노는 먹다가 아, 갑자기 밥이 먹고 싶은데 하면 이게 햇반 하나 해가지고 올려가지고 이제 같이 먹고. 볼케이노가 괜찮아 보이네요. 음. 아, 오리지널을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서는 근데 저는 매운 거 좀 더 매콤한 걸 선호하기 때문에 볼케이노로 가긴 할게요. 음. 좀 오리지널도 충분히 매력 있는 아이예요. 고추바사삭 대 레드콤보. 아, 이건, 이건 진짜 어렵다. 진짜 둘 다 좋아하거든요. 고바삭 소스, 그쵸, 마블링 고블링 소스 굉장히 좋게 평가해요 저는. 고추바사삭을 여기까지 있게 만들어준 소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레드콤보, 레드콤보는 이 치킨이 질리지가 않아요. 이게 먹다가 레드콤보 먹잖아요? 배가 불러요. 그러면 잠깐 눕다가 어, 다음날 살짝 출출한데 하면서 이게 좀 식은 치킨을 먹어도 레드콤, 레드콤보 진짜 맛있는 치킨이거든요. <laughs> 평론가. <laughs> 고추바사삭 최근엔 정말 많이 먹어줬고 굉장히 매력있는 치킨이지만 레드콤보로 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둘 다 시빨간 거. <laughs> 그런데 둘 다, 둘 다, 둘 다 매운 거네. 진짜 마음 아프네요. 둘 중 하나를 고르려고 하니까. 블랙킹 볼케이노. <laughs> 웨지 감자. 아, 교촌치킨 웨지 감자 진짜 맛있죠. 여기서 가장 큰 차이점이 하나가 있어요. 뭔지 아세요? 볼케이노는 순살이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레드콤보는 순살로 시킬 수가 없어요. 뼈를 굉장히 좋아하는 시대는 좀 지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굽네 치킨 같은 경우에는 순살이 굉장히 맛있는 치킨집 중 하나예요. 레드콤보 제가 정말 좋아했던 치킨이고 살아오는 데 있어서 빠지지 않는 치킨이지만 냉정하게 가도록 할게요. 볼케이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볼케이노가 없다고? 음, 볼케이노. 아! 치코털 도둑 별비님 십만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미국 가서 치킨 드실 때 보태세요. 그리고 치킨은 황올입니다. 잊지 마세요. 절대로.
아, 뭐야! 감사합니다. 치킨은 역시 황금 올리브죠. 비비큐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진짜 감사합니다. 그 황금 올리브 가서 꼭 먹도록 하고 어, 후기도 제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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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 이렇게 됐지? <laughs> 어. <clears throat> 랑 국내. <laughs>
미국 가서 치킨 드실 때 보태세요.
어, 뭐야?
그리고 치킨은 황올입니다. 잊지 마세요. 절대로.
어, 어이구야. <laughs> 치킨 역시 황금 올리브. 비에이치씨 그 치즈볼을 제일 빨리 만든 곳이 비에이치씨 아닌가요? 제일 처음으로 한 곳이? 아, 비비큐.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황금 올리브는 비비큐, 비비큐죠, 비비큐. 음. 비비큐. 어, 비비큐 하면은 황금 올리브고, 음. 비비큐는 이제 저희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굉장히 익숙한 치킨집이죠. 그 노래도 있고, 그 전지현 씨, 아 이거 아니, 아 이거 아니네.
<clears throat> 아, 안녕하세요. 비비큐 황금 올리브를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고, 제가 얼마 전에도 숙소에서 비비큐 황금 올리브를 한번 먹었었고요.
문지방의 새끼발가락 스킬을 소원하겠습니다. 용서 못해.
아, 근데 진짜 제가 진짜 와, 아니 분명히 제가 생각을 할 때는 그 비비큐 그거였거든요? 근데 이, 이게 입 밖으로 나오자마자 그 다음 나오는 말이 비비큐가 아닌 거예요. 아, 근데 황금 올리브 대한민국 국민이 가장 사랑하는 치킨 아니에요? 여기만 해도 이제 황금 올리브 많고, 이 황금 올리브 황금 올리브 있고, 저희 아무튼 그 키코털 도둑 별비님 십만 원 후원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아, 십만 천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치킨 역시 황금 올리브. 아, 근데 비비큐 진짜 좋아해요. 그 비비큐 황금 올리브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고, 그 미국에 있을 때 엘에이에 비비큐 지점이 있거든요. 굉장히 많이 갔었어요. 이게 엘에이, 엘에이 그 한인타운 보면은,
십만 원 황홀돈에 받으시고 비에이치씨 좋다고 하시는 멈님 인성.
어, 이게 아니고, 아, 그쵸, 그쵸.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어, 미국 비비큐 치킨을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그 파파이스 다음으로 제가 좋아하는 치킨이었고, 비비큐가 음, 미국 진, 미국에 진출한 한국 치킨이네요. 아, 비에이치씨 치킨도 비비큐 치킨의 자회사였으나 매각했다라고 나와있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비에이치씨가 비비큐 소속이었던 거죠. 왜냐? 비에이치씨는 이제 비비큐랑 맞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서로 이제 남이 된 거고. 아! 치코털 도둑 별비님 십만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미국 가서 치킨 드실 때 보태세요. 그리고 치킨은 황올입니다. 잊지 마세요. 절대로.
어, 뭐야. 감사합니다. 치킨은 역시 황금 올리브죠. <clears throat> 일단 전에 있었던 일들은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이제 황금 올리브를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성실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사십사 분. 사십사 분. 이런 거 진짜 많잖아요. 뭐 프랑스에서 온 편지라면서 그런 것도 있고, 뭐 하나 댓글 보려고 댓글 들어가면은 내리, 내릴, 내릴 때마다 있고. 와, 근데 진짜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그 노래 부를 때 갑자기 시겁, 시겁하더라고요. 갑자기 그 다음 말을 뱉어야 되는데 비비큐가 아닌 거예요. <laughs> 와, 잘못 말했다 싶어가지고 너무 시겁했어요. 분명히 제 생각 속으로는 비비큐였거든요? 이래서 광고가 중독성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이, 깜짝이야.
내일 황올값 물결표. 잊지 마세요. 치킨은 황올입니다.
아, 피치코털 도둑 별비님 삼만 원 감사합니다. 네, 내일 꼭 먹도록 할게요. 이제 <laughs> 황홀한 벌써 한 거의 네 개 값은 미리 받은 것 같은데.